안녕하세요. 결혼 1년 만에 시댁과 연 끊고 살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긋지긋한 시집살이 견딜 수가 없어. 이깟 며느리 자리 무슨 벼슬이냐. 하나도 필요 없으니 때려치겠다. 식모자리 사표 집어던져주고 4년 결혼 생활에 종지부를 찍게 된 30대 여자입니다. 조금 지나면 숙려기간도 끝나서 이제 영원히 남남이 되게 되었네요. 이혼을 쉽게 생각한 적은 없어요. 그러니 시댁과 연을 끊기까지 했던 거고요. 좋게 좋게 넘어갈 방법이 있었다면 10년이고 100년이고 결혼식장에서 서약했던 것처럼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이 결혼 생활을 끝까지 지켜냈을 거예요. 시댁과 연 끊고 얼굴 볼 일 없으면 다 끝나는 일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그런 게 아니었네요. 스트레스 때문에 새치가 생겨서 제 머리만 파뿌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정도면 충분히 결혼 서약을 지켰다고 봐도 무방한 것 같아서 이렇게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네요. 가장 문제는 시댁이 아니라 남편이었던 걸 몰랐어요. 그동안 저 혼자 속만 태우고 앓았던 지난 시간을 생각하면 왜 진작에 이혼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뿐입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요리하는 걸 좋아했어요. 그 덕에 제 진로도 요리와 관련된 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도 조리과학고등학교를 나왔고 전문대를 진학 후 곧바로 일을 시작했어요. 현재는 제 전공을 살려서 요리 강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제가 요리 강사 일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에 직장 동료의 소개를 받아 처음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만남은 결혼까지 발전하게 되었고요. 이미 결혼 전부터 시어머니하고는 잘 맞지 않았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하고 처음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 일이에요. 제가 요리 강사로 일을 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만 해도 엄청 좋아하셨죠. 우리 아들 맛있는 거 많이 얻어먹겠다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좋았는데 시어머니가 별안간 저한테 결혼하면 일은 그만두고 집에서 애나 키우면서 남편 뒷바라지나 하는 게 더 좋지 않겠냐는 말을 꺼내왔습니다. 밥하는 거 집에서나 잘하면 되지 굳이 밖에까지 나가서 할 필요 뭐가 있겠냐면서 말이죠. 남편이 화들짝 놀라면서 이 사람 벌이가 얼만데 직장을 그만두라는 소리를 하시냐며 바로 대답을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그 말을 듣고는 돈을 벌면 얼마나 번다고 그러냐며 퉁명스러운 얼굴로 저를 흘겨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네 월급이 얼마인지 당장 말해봐라. 내가 듣고 결정하겠다 하는 표정으로 말이죠. 저는 꿀릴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단순히 취미반 수업만 가르치는 게 아니었고 기능장 과정 강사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장 월급만 비교해봐도 제가 남편보다 벌이가 더 좋았거든요. 단지 시어머니한테 제 월급이 정확히 얼마인지 말하는 게 껄끄러웠어요. 남편이 적당히 받아쳐주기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남편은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빨랑 얼마 버는지 말씀드리라고 오히려 저를 보채기 시작했지요.
막상 제 월급을 듣고 나니 시어머니는 당신 아들인 남편보다 제가 돈을 더 잘 번다는 사실도 못마땅해 했습니다. 못 벌면 못 버는 대로 집에서 살림이나 하라 그러고 잘 벌면 잘 버는 대로 아들 기죽는다고 마음에 안 들어하고 도대체 이게 뭐 하자는 플레이인가 싶었네요. 솔직히 제가 더 잘 번다고 해봐야 몇 배씩 버는 것도 아니고 기껏해야 돈 몇십만 원 차이였어요. 그걸 가지고 남편을 우습게 볼 생각은 당연히 없었죠. 애초에 그랬다면 결혼은커녕 연애하던 도중에 헤어졌을 거 아니겠어요? 당장 제 월급이 높다고 하니 시어머니도 더는 저한테 일을 그만두라 마라 말은 못하셨지만 계속해서 제가 내조를 잘해야 남편도 기가 살고 기가 사는 만큼 회사에서 능률도 올라서 승승장구하는 거 아니겠냐고 같은 말을 계속 돌려서 말하기 시작했어요. 하고 싶은 말이 한두 마디가 아니었지만 결혼 허락 받으러 와서 파토 내고 갈 것도 아니고 그냥 참았습니다. 그나마 남편이 그때는 중간 역할을 해줬어요. 요즘 맞벌이 안 하는 집이 어디 있다고 그러냐. 우리가 애들도 아니고 어련히 알아서 잘할 텐데 걱정 붙들어 매시라 하면서 시어머니 걱정을 누그러뜨리려고 애썼죠. 나중에 저한테도 따로 어머니가 워낙에 옛날 분이라 그러시니 이해 좀 해달라며 시어머니의 태도에 마음 상해 있던 제 기분을 풀어주려고 애쓰기도 했어요. 남편이 자기 가족들 과거 이야기를 해줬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저도 제 나름대로 시어머니를 이해해보고자 노력했습니다. 남편 집이 원래는 다른 집 부러울 것 없이 화목한 집안이었다고 해요. 당시 건설 경기가 좋았어서 건설회사 다니는 아버님이 돈도 잘 벌어오셨답니다. 부잣집까진 아니어도 중산층 정도는 되었다 해요. 그런데 IMF 겪으며 아버님이 다니던 회사가 부도가 나면서 상황이 급변했다고 합니다. 아버님이 직장을 새로 구해보려고 했지만 좀처럼 잘 되지 않았었다 해요. 얼마 안 되던 퇴직금으로 몇 달 버티는 게 고작이었답니다. 집이 어려워졌다고 자식 농사를 포기할 수는 없으니 처음에는 애들 학원비라도 보태겠다는 심정으로 당시 전업주부였던 시어머니가 아름아름 아는 사람들 통해서 일당 받고 일을 나가는 식으로 돈을 벌어왔다 해요. 아버님도 나름 노력을 했지만 도무지 직장이 구해지지 않았답니다. 아버님이 집에 계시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생활비도 바닥을 보이기 시작했다고 하고요. 결국 어머님이 매일같이 일을 나가 돈을 벌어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후로 집에 혼자 있던 아버님은 세상 일이 잘 풀리지 않아 답답하다며 대낮부터 술을 그렇게 드셨다고 해요. 한 번은 시어머니가 집에서 그렇게 술이나 마실 시간에 공사판이라도 나가서 돈을 벌어오라고까지 했다고 해요. 아버님은 나같이 엘리트 코스를 밟은 사람이 어떻게 공사판에 나가서 일을 하겠냐며 거절을 하셨고, 그렇게 술독에 빠져 살면서 자격지심까지 생기게 되었답니다. 술이 얼큰이 오르면 괜히 집에 있는 남편과 신우한테 니들도 이 애비가 우습게 보이냐며 성질을 부리곤 했다더라고요. 나중에 가서는 어머님이 그나마 없는 벌이로 모아놓은 돈까지 들고 나가 동네 노름판에서 탕진해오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답니다.
어머님은 그 와중에도 아버님을 정신 차리게 만들어 놓는다고 자존심 상하게 하는 말도 서슴지 않았다고 해요. 똥자존심 부리지 말고 나가서 돈이나 벌어와라. 돈 벌어오면 마누라고 자식이고 당신 무시할 일이 뭐가 있겠냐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하필이면 그게 어머님이 아버님과 나눈 마지막 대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열받아서 집을 뛰쳐나간 아버님이 혼자 동네 뒷산에서 술을 드시다가 실족해서 돌아가셨다고 해요. 어머님은 그걸 평생을 두고 당신 탓을 하셨다고 하네요. 자기가 집에서 내조를 잘했으면 시간은 좀 더 걸렸을지언정 아버님도 직장을 찾지 않았었겠냐고요. 괜히 자기가 돈 몇 푼 벌어온다고 멀쩡한 남편 기를 다 죽여놔서 사랑구실도 못하고 폐인을 만들어 놓았다. 그것도 모자라 목숨까지 가져갔다고 그렇게 자책을 하셨다고 합니다. 어머니한테 그런 과거가 있다 보니 저러시는 거라고 남편이 설명을 해줬어요. 솔직히 제3자의 입장에서 들으면 어머님이 잘못하신 거 하나도 없어 보였지만 그래도 돈 얼마 더 번다고 남편 우습게 보지 말라는 소리나 집에서 살림하면서 내조하라는 그 말이 그냥 제가 마음에 안 들기만 해서 했던 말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머님을 완전히 이해한 건 아니었어요. 저희 집은 IMF 때문이 아니라 원래도 형편이 안 좋았었거든요. 부모님은 맞벌이를 그만두셨던 적이 없었고 덕분에 장녀였던 저는 집에 혼자 남아서 동생들을 돌봐야 했던 날이 부지기수였습니다. 동생들 밥 챙겨주고 하면서 그때 처음 요리에 취미를 갖게 되었고요. 4년제 안 가고 전문대 들어가 곧바로 일을 시작한 것도 여전히 저희 집 형편이 넉넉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자 그랬던 거예요. 힘든 시기는 누구나 가지고 있는 법인데 어머님 안 좋았던 과거의 일 하나 때문에 여태까지 쌓아온 제 경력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남편 혼자 외벌이를 시켜서는 생활비에 대출금, 택도 없었기도 하고요. 제 맡은 바 책임을 다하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있으면 언젠간 그 노고를 이해해 주시겠지 그렇게 생각했고 어머님께는 저는 결혼한다고 해서 일을 그만둘 생각은 없다는 뜻을 확실히 전한 뒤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식 날까지는 그 어떤 문제도 없었어요. 어머님과 정리해야 할 문제들은 다 정리했으니 그냥 앞으로 행복하게 살기만 하면 되겠다 싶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에도 시어머니는 저에게 도무지 마음의 문을 열려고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사소한 일에도 트집을 잡기 시작하며 소위들 말하는 시짜집, 시월드 시집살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언젠간 내 진심을 알아주겠거니 하고 참아보려고 했어요. 쉬는 날이면 한 달에 두세 번씩 시댁에 가서 직접 음식도 해드리고 용돈도 두둑하게 챙겨드리고 제 나름의 방법으로 시어머니와 가까워지려고 노력했습니다. 저희가 결혼하고 1년이 지날 때쯤 신우네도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신우하고도 잘 지내보려고 시도를 했었는데 엄마가 싫다는데 딸이라고 저를 좋아할 리가 만무했죠. 시어머니가 신우 결혼 때문에 긴히 할 말이 있다고 저를 따로 불러낸 적이 있어요. 그때 시댁과 연을 끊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사돈댁, 그러니까 신우네 시댁 식구들을 집에 초대할 생각인데 저보고 와서 그날 음식 준비를 하라고 하더군요. 폼나게 호텔에서 나오는 것처럼 코스 요리로 한번 준비해보라고요. 아무리 시어머니와 신우랑 관계 개선을 하고 싶던 저였지만 그것만큼은 하고 싶지 않았어요. 애초에 제가 신우네 시댁 먹을 밥상을 차릴 이유조차 없었고요. 그래서 싫다고 거절했더니 밖에서는 시키지도 않은 음식을 하고 다니면서 가족들 먹을 밥 한 번을 차리기가 그렇게 싫으냐며 저한테 한 소리를 하더군요. 며느리 대접까지는 바라지도 않았는데 제가 나서서 밥도 해드리고 용돈도 드리고 했더니 저를 아예 돈 가져다 바치는 식모 정도로 생각하는구나 싶었죠. 내 딸이 결혼하는데 그 정도도 못 해주냐고 언성을 높이던 시어머니는 그럼 신우 결혼하는데 뭐라도 하나 해주라면서 제 돈 1,000만 원을 요구하더군요. 남편과 같이 모으는 공동자금이 아니고 제가 따로 모으는 제 돈으로 1,000만 원을요. 그래서 그때 그냥 시댁에 관한 모든 걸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신우 결혼할 때 1,000만 원은 아니고 제 돈으로 100만 원 해줬어요. 그 후로 시댁과는 아무것도 얽히지 말자고 다짐했습니다. 나도 할 만큼 했다, 뭐 그런 소리죠. 괜히 며느리 싫다는 시자들이랑 친해져 보겠다고 내 마음 써가며 내 마음 상해가면서 노력할 이유가 전혀 없으니까요. 괜히 신우, 시어머니 일 가지고 남편한테 서운하다고 싸울 일도 없을 테고. 시어머니가 저 대신 인생 살아주는 것도 아니고 신우가 저 대신 결혼 생활 해주는 것도 아닌데 그냥 남편하고 알콩달콩 둘이서만 잘 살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후론 그냥 시댁에 관련된 모든 것에 관심을 끊었어요. 이따금씩 드렸던 안부전화도 끊어버렸죠. 어차피 전화해봐야 아침에 걸면 아들 아침밥 챙겨줬냐, 저녁에 걸면 저녁에 건대로 저녁밥 챙겨줬냐 하면서 귀한 아들 밥 걱정이나 하고 마는 게 뻔한 레파토리였거든요. 그게 아니면 돈이 다가 아니라면서 일 그만두고 남편 내조나 잘해주라는 이야기뿐이었죠. 제 나름대로 어머님과 가까워지고자 했던 안부전화였는데 1년 넘는 시간 동안 어머님이 저보고 밥은 먹었냐고 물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딱히 할 말도 없는데 억지로 안부전화하는 것도 스트레스였는데 단칼에 끊어내니 너무 편하고 좋았어요. 그런데 한 달쯤 지났나 시어머니한테 연락이 먼저 오더라고요. 아들 소식이 궁금해서 전화했다시길래 전화를 잘못 거신 것 같다고. 저한테 걸 게 아니고 남편한테 하셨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대답했죠. 어머님은 우리 아들 일하느라 바쁜데 방해되게 어떻게 전화를 하냐고 하시더군요. 저도 똑같이 일하는 사람이고 저도 바빠서 전화할 시간 없다고 대답했죠.
어머님은 제가 바쁘다는 소리에 아무리 바빠도 우리 아들 저녁밥은 꼭 챙겨주라며 또 아들 밥 걱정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안 됐는데 저도 그동안 쌓인 게 있다 보니 시어머니한테 모진 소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아들 식사했는지 챙기실 때 저는 밥 먹었냐고 챙기셨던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있으시냐. 왜 어머님이 아버님하고 있었던 과거의 후회를 가지고 저한테 할 필요도 없는 내조를 강요하시느냐 따졌어요. 제가 어머님 대신 어머님 아들 밥 차려주려고 결혼한 거 아니라고 그깟 내조 안 해줬다고 제풀에 무너질 팔푼이었으면 결혼도 안 했을 거다. 아들 밥 걱정은 이제 그만하시고 정 걱정되면 아들 돌려드릴 테니 저 대신 밥 챙겨주시라 한마디 했습니다. 혹시나 이런 일로 어머님과 또 원성 높여야 하는 상황이 있으면 저도 시어머니한테 대드는 며느리가 되고 싶지는 않으니 진짜 이혼도 한번 고려해보겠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시어머니도 지금 며느리가 시어미 협박하는 거냐며 노발대발하셨지만 막상 장가보낸 아들을 되돌려받고 싶지는 않았는지 그 이후로 별다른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그날 남편하고도 대판 싸웠죠. 그냥 어른도 아니고 세상에 단 한 명밖에 없는 우리 엄마, 네 시어머니인데 말버릇이 그게 뭐냐고 말이죠. 저도 며느리는 뭐 둘씩이나 있느냐고 되물었어요. 혹시나 나 말고 다른 며느리가 있는 거면 그 사람한테 진짜 며느리 자리 양보해 줄 테니 이런 일로 스트레스 받게 만들지 말아달라고 했죠. 제가 이렇게 나오니 남편도 아무 말도 더 하지 못하고 말더라고요. 그리고 그 일이 있던 뒤로 시어머니는 제게 더 이상 전화를 걸어오지 않았어요. 당연히 일 그만두고 집에서 아들 밥이나 챙겨주라는 말도 더 이상 들을 일 없었죠. 신우하고는 원래 연락도 주고받던 사이가 아니니 그렇다 쳐도 남편 또한 제가 시어머니한테 잘하기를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이 이후로 저는 남편과 사이가 더 나빠지면 나빠졌지 좋아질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 반대였어요. 제 인생에 시어머니랑 신우를 빼버렸을 뿐인데 남편하고는 오히려 사이가 더 좋아졌습니다. 제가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없는 만큼 저는 긍정적인 기운이 넘쳐나기 시작했던 거고 그 기운이 결국 실제 생활에 영향을 미쳤던 탓이라고 생각했어요. 애초에 연애를 길게 했던 것도 결혼을 결심했던 것도 남편이 애초에 저와 성격도 취향도 잘 맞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으니까요. 조금 양심에 찔리긴 하지만 이렇게 저만 시댁과 연 끊고 지내면 아무런 문제없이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결혼 생활이 안에서부터 곪아 썩어 들어가고 있었다는 걸 그때는 몰랐어요. 시댁에는 그날 이후로 단 한 번도 가지 않았습니다. 갈 일이 있으면 남편만 혼자 보냈어요. 명절과 어버이날, 생신 때는 시댁에 가는 대신 그냥 용돈 봉투 하나 만들어서 남편 손에 들려보냈습니다. 적어도 제 딴에는 해야 할 도리는 했던 거예요. 이건 중간 역할을 여지껏 방관해온 남편이 지 손으로 쌓아놓은 업보라고 생각하려고 하고 있었지만 언젠가부턴 혼자 시댁에 다녀오고 그러는 남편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쯤 남편이 저한테 부탁을 하나 하더라고요. 다른 날은 따로 부탁은 안 하겠는데 명절 때 가져갈 명절 음식 좀 해주면 안 되겠냐고요. 시어머니하고 다툰 뒤 얼마 지나지 않아서였다면 분명히 내가 왜? 하고 거절했겠지만 안 그래도 남편한테 마음이 쓰이는 와중에 물어본 거라 그냥 넘길 수가 없어서 이유가 뭐냐고 물어봤어요. 남편이 머뭇거리면서 대답하기를 시어머니가 제가 시댁과 연 끊기 전에 명절마다 가서 해줬던 음식을 먹고 싶다고 몇 번을 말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또 이제 명절이라고 시댁에 올 사람, 신우네랑 자기까지 해서 꼴랑 4명뿐인데 어머니 나이도 나이인데 혼자서 명절이라고 음식 준비 해놓는 거 보기도 안쓰럽기도 하고 또 어머니 입으로 직접 제가 해준 음식이 먹고 싶다는 말도 꺼내지 않았냐고 자기가 중간 역할 잘못해서 이렇게 된 거 깊게 반성하고 있다고 어머니 용서해주고 예전처럼 지내는 건 바라지도 않는다며 어떻게 좀 안 되겠냐고 부탁을 하더군요. 혹시 아느냐고 이게 계기가 되어서 어머니랑 제 사이가 괜찮아질 수도 있는 거 아니겠냐. 신우야 뭐 엄마 편이니까 저한테 차갑게 구는 거고 어머니랑 사이가 좋아지면 신우랑도 덩달아 관계가 개선될 수 있지 않겠냐면서 몇 번을 부탁하는데 썩 설득력이 있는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만 그때는 저도 마음이 약해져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 후로 남편이 부탁한 대로 딱 추석과 설날 두 번만 시댁에서 먹을 명절 음식들 몇 개를 해서 남편 손에 들려보내기 시작했죠. 기대도 안 했지만 뭐 잘 먹었다는 연락이 왔던 적은 없었어요. 첫 번째는 저도 나름의 기대가 있었지만 그 기대마저 사라지게 되었고 나중에는 그냥 의무감으로 음식 몇 개 해서 들려보내게 되었습니다. 혼자서 빈손으로 시댁에 다녀오던 남편 표정이 전보다 밝아 보였으니 그냥 그걸로 만족하려고 했었죠. 그리고 지난 추석이었습니다. 친정어머니가 원래 음식 관련해서 저한테 부탁을 하시는 분은 아닌데 큰집 제사 일로 저한테 갈비찜 좀 해달라는 부탁을 해오셨어요. 추석 전에 어머니께서 허리를 삐끗하신 게 있어서 가서 아무것도 안 하기 눈치가 보이신다고 음식이라도 해서 가져가면 눈치가 조금 덜 보이겠다고요. 재료값이며 수고비며 다 쳐주시겠다고까지 하셨고요. 어차피 시댁에 보내던 음식 중에 갈비찜이 있었고 큰 솥에 고기 더 넣고 양념장 넉넉하게 만들어 삶기만 하면 되는 거니 그거 나눠서 친정에도 드리고 시댁에도 보내고 하면 되겠거니 싶어서 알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명절 전날 저녁에 음식 미리미리 다 준비해놓고 잠에 들었습니다. 시댁에 가져갈 것들은 따로 다 준비해서 챙겨놓았는데 갈비찜을 나눠 담을 솥이 따로 없어서 그것만 따로 나눠놓지 않았어요. 친정어머니께서 오는 길에 적당히 큰 솥을 가져오시겠다 했었거든요. 친정어머니 먼저 덜어드리고 남은 거 남편 손에 들려서 보내면 되겠거니 하고 잠에 들었던 거죠. 전날 조금 늦게까지 음식 준비를 해서 그런가 다음날 늦잠을 자게 되었는데 일어나고 보니 남편이 집에 없더라고요. 전화를 해보니 제가 깊게 잠든 것 같아 안 깨우고 먼저 출발했다고 하는데 문제는 나눠놓지 않은 갈비찜을 남편이 전부 들고 가버린 거예요.
남편한테 그걸 다 가져가면 어쩌냐고 도로 가져오라고 말을 했는데 시댁 도착하자마자 자기는 술을 마셔서 운전하기가 좀 그렇다고 하더군요. 어떻게 해야 하나 싶은 와중에 친정어머니가 도착하셨는데 그냥 빈손으로 가겠다고 말은 그렇게 하셨지만 조금 난감해하는 눈치였습니다. 큰 집에 말은 다 해놨는데 어쩌냐며 고민이 많아 보였어요. 시댁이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었다 보니 눈 딱 감고 친정어머니 차 끌고 주차장에서 갈비찜만 덜어가지고 오자 이 생각으로 시댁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가는 길에 남편한테 전화를 했는데 시댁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건지 도무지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시댁에 도착할 때까지도 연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집에 가야 하나 고민하는데 친정어머니가 난감해하는 표정이 생각나서 결국 시댁에 들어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초인종을 눌렀는데 시어머니가 너가 여기는 왜 왔냐는 표정으로 서 계셨어요. 신우든 남편이든 나와볼 법도 했는데 집안에는 그 어떤 인기척도 느껴지지 않았죠. 갈비찜 해다 드린 거 전부 다 드릴 게 아니고 친정에도 가야 했던 거라 그거 가지러 왔다고 사실대로 말을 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더더욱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는 표정을 지으시더군요. 장난칠 거면 돌아가라고, 너 때문에 자식들하고 안 보고 지낸 게 몇 년인데 음식은 무슨 음식이냐고 언성을 높이면서요. 그때부터 무언가가 잘못 돌아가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말씀드리겠다 하고 시댁에 들어갔더니 역시나 시댁의 남편이고 신우고 신우 남편이고 아무도 없었어요. 어머님이 혼자 TV 보면서 식사하고 계셨던 것 같은데 거실에 상 펴놓고 콩나물국 하나 떠놓고 마른 반찬 몇 개 꺼내놓은 게 전부였죠. 저도 이게 무슨 상황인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댁의 발길을 끄는 뒤부터 남편 통해 용돈도 보내드리고 음식도 해서 보내드리지 않았느냐 물었더니 자꾸 무슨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를 하고 자빠졌냐며 저보고 술 한잔 했느냐 물으시더라고요. 술 한잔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남편이 어머님 댁에서 벌써 술 한잔 해서 자기가 집까지 못 오겠다고 하길래 제가 차 끌고 직접 온 거라고 말씀드렸죠. 이럴 게 아니고 남편한테 한번 전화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을 했어요. 제가 전화할 땐 한 통도 안 받더니 시어머니가 전화하니까 바로 받더군요. 어머님이 지금 며느리가 명절 음식이 어쩌고 하면서 여기 와 있는데 이게 다 무슨 상황인 거냐고 물으니 전화기 너머로 남편이 허둥지둥하는 소리가 다 들려왔습니다. 친정어머니껜 조금 문제가 생긴 것 같다고 연락드리고 큰 집에는 제가 따로 죄송하다고 연락드리겠다 말하고 시댁에서 남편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1시간 정도 지나서 남편이 도착했는데 저랑 어머님이 이 상황이 다 뭐냐고 묻기도 전에 먼저 자기가 설명을 하겠다며 전부 실토하더군요. 자초지종은 이랬습니다. 일단 남편 또한 제가 시댁의 발길을 끄는 이후로 명절이라고 시댁에 혼자서 다녀간 적이 없었던 거예요. 시댁에 가는 대신 아직 결혼 안 해서 총각인 친구들 불러 모아 연휴라고 산이고 바다고 여기저기 놀러 다니다 왔던 거였죠.
남편 손에 들려보냈던 어머님 용돈은 남편이 노는데 홀랑 다 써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면 음식은 어떻게 된 거냐고 물었더니 우물쭈물하다가 또 전부 털어놓더군요. 음식은 신우한테 다 줬답니다. 결혼한 신우 또한 며느리라고 그쪽 시댁에서 명절 스트레스로 고생을 하고 있었나 봐요. 그러다 꼼수가 떠오른 게 저한테 음식을 해달라고 부탁해서 그 음식들을 자기가 해간 것 마냥 하는 거였대요. 그러면 명절에 일할 필요도 없고 음식 맛도 프로가 하는 음식이니 시댁의 점수도 따고 신우 딴에는 일석이조였다는 거죠. 신우가 음식을 해달라고 하면 제가 거절할 게 안 봐도 뻔하니 남편은 시어머니를 변명거리 삼아 저한테 음식을 부탁했던 거였고요. 그렇게 신우한테 음식을 건네주면 신우도 수고비랍시고 돈 얼마를 챙겨주고 그랬답니다. 그 또한 남편이 친구들과 노는데 홀랑 탕진을 했던 거고요. 명절 때마다 혼자 시댁 간다고 기운 없는 척은 다 해놓고 그렇게 1박 2일, 2박 3일 연휴 내내 펑펑 놀다가 집에 돌아와서는 또 불쌍한 척은 혼자서 다 했던 겁니다. 그제서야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며 싹싹 빌기 시작하는데 이걸 남편이라고. 시댁 연까지 끊어가면서 둘이서만 행복하게 지내면 되는 거 아니겠냐며 이혼만큼은 하지 말자고 몇 번이나 다짐했던 제가 다 멍청이처럼 느껴졌어요. 더 들을 건덕지도 없다고 그냥 연휴 끝나는 대로 이혼 서류 준비해서 올 테니까 이혼하자고 한마디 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이혼하자는 말을 꺼낼 거라곤 생각도 못했는지 혼자서 목에 핏대까지 세우며 저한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더군요. 따지고 보면 이게 다 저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고요. 너가 우리 가족들이랑 연을 끊는 바람에 자기가 중간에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냐. 시댁 근처만 와도 마음이 불편하니 그 울적한 마음을 위로받으려고 친구들하고 놀러 다녔던 거라며 제 탓을 하기 시작하더군요. 남편의 얼토당토하는 변명을 끝까지 들어야 하나 싶은 와중에 시어머니가 남편 말을 끊더니 그냥 이혼하래요. 내조가 가장 중요하다고 노래를 부르던 어머님이셨으니 네가 내조를 똑바로 안 해 이렇게 된 거 아니겠냐며 아들 편을 들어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날이 때껏 내가 옳다고 생각했는데 이제야 그게 아닌 걸 알았다며 자식 농사 똑바로 하지 못한 당신 탓이라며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부터 하시더군요. 시어머니도 믿었던 아들한테 뒤통수를 얻어맞은 기분이었던 거죠. 제가 며느리 도리를 포기하고 연을 끊었을지언정 중간에서 어떻게든 해결해보려 노력이라도 했어야지 그걸 핑계 삼아 놀러 다니겠다고 자식 도리를 포기한 놈이 사람 새끼가 맞냐면서요. 자리에 없는 신우도 똑같다고, 오빠가 시댁의 발길을 끊었다고, 늙은 노모 혼자 책임질까봐 똑같이 발길을 끊어버린 게 용서가 안 된다십니다. 그 와중에 또 저한테 지들 시댁 식구들 처먹일 밥을 해달라고 하는 건 무슨 생각인 거냐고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겠냐고, 언제까지 마누라고 부모고 속이고 살 수 있었겠냐고 하면서 그냥 세상 네 혼자 살라고, 나도 내 남편 죽은 그날의 자식들도 같이 죽었다 생각하고 평생 혼자 살 테니 앞으로 여기 얼씬댈 생각도 하지 말라고 남편을 내쫓아버렸어요. 시어머니는 그동안 당신이 저한테 너무했던 것 같다고 몇 번을 사과하셨죠. 그 와중에도 네 할도리 하겠다고 용돈도 보내고 밥도 해서 보냈냐고 고생 많았다고 하면서 또 미안하다 저한테 계속해서 사과를 하셨죠. 아들이 이혼을 안 해준다고 하면 소송이라도 걸라고 그러면서 당신한테 위자료도 청구하라 하시더군요. 얼마가 됐든 다 내주시겠다면서요. 하지만 이제 와서 어머님한테 사과받는다고 뭐가 달라지겠나요? 남편과는 결국 협의이혼을 하기로 했어요. 대출이 아직 많이 남기는 했지만 따로 재산 분할 없이 집은 제가 갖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안 하면 시어머니가 남겨줄 유산은 사회에 다 환원해버리겠다 으름장을 놓으셨거든요. 그나마 없는 형편에 집 한 채 지키고 있던 게 지금은 집값이 많이 올라서 돈이 꽤 되거든요. 남편이 결혼할 때 가지고 온 돈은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요. 남편도 그건 포기할 수 없었는지 어머님이 시키는 대로 재산 분할 없이 이혼하는데 합의를 했습니다. 듣자 하니 이번 일로 신우도 결혼 생활에 타격을 입은 것 같더라고요. 신우네 시댁에서 신우 인성을 가지고 이야기가 나왔다고 해요. 심각하게 이혼 이야기가 오가고 있다고 하는데 뭐 결과는 두고 봐야 알겠죠. 남편은 이혼하면서 시어머니 집으로 들어가고 싶어 했는데 어머님이 반대하셔서 결국 혼자서 따로 살기로 했고요. 어머님이 그렇게 귀한 아들이라고 밥 걱정을 하셨는데 혼자 살면서 스스로 밥이나 챙겨 먹을지 그건 참 궁금하네요. 아, 신우가 이혼당하거든 이혼당한 남매끼리 둘이서 지난 날을 후회하며 평생을 살았으면 그렇게 되면 참 좋겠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